다섯 가지 꼭 하세요. 돈복 금전운 쭉쭉 쌓인다. 날이 너무 좋은 요즘 집안과 사업장에 좋은 기운을 담고 계신가요? 항상 주위에 좋은 기운을 가득 담고 있으셔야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꽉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생활하시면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다섯 가지를 잘 실천하시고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사기와 탁기를 막기 위해 휴지통은 뚜껑이 있는 것으로 사용을 하셔야 하고 고장난 물건과 깨지거나 위험한 물건이 없도록 유지하여 주셔야 합니다. 또한 물이 고여있는 곳은 음습한 기운이 모일 수 있으므로 물을 많이 사용하는 욕실과 주방은 청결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쌀과 음식이 저장되어 있는 공간의 주위는 다른 곳보다 더욱 청결하게 해주셔야 하며 상하거나 나쁜 냄새가 흐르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쌀은 예로부터 부를 상징하는 곡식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집안의 재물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습니다. 셋째, 기운이 많이 오고 가는 현관은 잘 관리하고 계시죠? 특히 신발을 보관하는 신발장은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신발장과 신발을 잘 관리해 주신다면 좋은 길로 인도해주며 성공과 번영의 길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넷째, 작은 돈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마시고 꼭 돈의 공간을 만들어 주셔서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 돈은 액수 상관없이 금전과 재물의 기운이 매우 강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잘 관리해 주셔야 집안에 좋은 기운이 흐르고 쌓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머무는 공간을 외로운 공간으로 만드시면 안 됩니다. 가족과 즐거움을 항상 나누시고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은 좋은 노래를 듣거나 명상을 하며 즐거운 마음을 지속적으로 담으셔야 합니다. 좋은 기운을 작은 것 하나부터 차근차근 모아가신다면 앞으로 쭉 대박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